그래서 이 코인 시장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의 전제조건 중에 하나는 사실 지금 코인 시장이 어찌됐든 비트코인 위주로 돌아가고 가고 있거든요.
음,
어, 지금 비트코인은 전체 코인 시장에서 차지하는 이제 시가총액 비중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돼요. 그리고 이더리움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고, 지금 많이 줄긴 했을 건데, 그러니까 그 비율은 그 정도 되고, 나머지 그러면 삼, 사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를 뺀 삼, 사십 퍼센트가 이제 기타 알트코인들로 되어 있는데, 실제로 비트코인의 역할은 이더리움보다도 훨씬 더 큰 넘사벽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구랑 지구 위에 올라가는 건물 정도의 역할 정도밖에 안 되고 있고, 그리고 비트코인은 결국 금이나 모든 주식들을 다 뛰어넘을 실용자산이라고 보고 있거든요.
음,
그래서 공급이 내재적으로 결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외생적으로 뭐 비트코인 개수를 더 늘린다 이거는 지금 불가능한 상태인 거고, 그래서 이렇게 공급 제한이 진정하게 되어 있는 건 사실 금도 공급 제한이 타이트하긴 하지만 완전 불가능한 건 아니거든요. 인류는 지구의 껍데기에서 살고 있는 거지 지구의 깊은 곳을 절대 못 들어가요. 그렇기 때문에 금이라고 하는 게 나중에는 어떤 식으로든 풀려버릴 수 있는 존재지만, 인간, 인류한테 진짜 공급 제한이 되어 있는 거는 이런 시간이라든가 아니면 지구 같이.
음. 가능성 자체가 제로인 거죠.
그래서 비트코인은 뭐 수학, 그러니까 암호학 기반의 최첨단 금융 무-, 무기라고 볼 수도 있고, 아니면 가장 강력한 금고라고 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영구 보존이 가능한 절대 불변한 기록. 그래서 인류가 사실 변하지 않는 기록을 가져본 적이 없거든요. 왜냐면 기록은 자기가 작성해서 후대에서 바꿀 수가 있어요. 왕이 쓴 기록도 후대에서 계속 바꿀 수가 있거든요.
음,
근데 비트코인은 한 번 기록된 거는 그냥 무한 거지 보존되는 기록이고요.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강력하고 투명한 금고이자 장부 그 자체. 그래서 인류사 사실 이런 자산이 없었어요. 그래서 이해할 수가 없고, 지금 나온 지 십 년이 지났는데도 이해 못하는 거는 십 년이 지난 게 아니라 십 년밖에 안 된 거예요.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이 형, 혁신은 그냥 백 년에 걸쳐서 쓸 내용인데 이게 십 년이 지난 거고, 그래서 이 백 년짜리 혁신에서 십 년 정도 지났을 때 발견한 것도 사실 굉장히 초기에 발견했다고 봐야 돼요.
오,
그래서 내가 과거로 십 년 전에 돌아가서 비트코인을 살 것인가에 고민을 할 게 아니라 내가 사실은 이십, 삼십 년 후 미래에서 온, 지금으로 온 사람이 아닌가를 한번 의심을 해봐야겠죠.
오.